크리스천 칼럼.
그리스도인, 우리는 누구입니까? 코로나 감염 방지를 위한 거리두기의 시간이 길어지며 함께 모이는 예배와 친교, 전도와 봉사활동이 약해지다 보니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우리가 누구인지에 관한 정체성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고난 중에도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 우리는 원래 누구입니까? 우리는 하늘을 보여주는 창문입니다. 우리는 천국을 열어주는 문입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께로 향하는 나침반입니다. 우리는 구원의 길을 가리키는 이정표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우리는 주님의 향기입니다. 누구 앞에건 어느 곳이건 소박한 미소를 지으며 십자가로 인생들을 주님의 영원한 나라에 접속시키는 우리는 하늘 내음 가득한 꽃들입니다. 우리는 횃불입니다. 타오르는 기도로 사람들 영혼의 어두운 밤을 밝혀주는 우리는 그 누구도 꺾을 수 없는 하나님의 열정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우리는 기대어 쉴 수 있는 푸르른 나무입니다. 우리는 무거운 짐을 지고 수고하는 인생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노래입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바람은 목적지가 없는 배를 밀어주지 않습니다. 우리의 목적지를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로 알려드립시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답게 나의 평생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간구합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힘껏 밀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약해지지 맙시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지금까지 한마음예담교회 이정택 목사였습니다.